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 칠 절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더 활짝 열어지고 은혜의 성령이 폭포수와 같이 여러분의 머리 위에 부어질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은혜의 성령을 따라서 여러분의 삶 속에 돌파와 승리가 풍성함이 나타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옆사람 축복하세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아멘. 예배에 승리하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큰 은혜와 돌파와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는 날마다 음식을 먹죠. 여러분 어떤 음식을 좋아합니까? 우리 한국 사람은 빼놓지 않는 것이 있죠. 김치. 그죠? 우리가 여러 가지 음식을 먹는데 사실 이, 먹, 이 음식을 먹는데도 이 다양한 취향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배추김치를 먹는데 어떤 사람은 이 부드러운 이파리 쪽을 먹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주 그냥 아삭아삭 씹힌다고 줄기를 먹습니다. 배추를 딱 잘라내잖아요. 가운데 짝, 그러면서 이파리 쪽, 부드러운 이파리 쪽, 그 다음에 줄기 쪽이 딱 나눠지잖아요. 그러면 꼭 그 아삭아삭한 부분, 이 줄기만 먹는 사람이 있어요. 이 부드러운 이파리 쪽은 안 먹어. 여러분 어느 쪽인가요? 사람마다 다 취향이 있어요.
한 가지 똑같이 배추김치를 먹는데도 이렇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국, 국. 밥을 옆에다 넣고 이제 국을 먹잖아요. 그러면 건더기만 먹는 사람이 있어요. 건더기만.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반면에 건더기는 싫고 건더기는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국물만 쫙 빨아서 다 먹는 사람이 있어요. 완전히 달라요. 사실 우리 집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저는 건더기만 먹습니다. 건더기 파예요. 근데 우리 사모는 국물만 먹어요. 제발 건더기 좀 좀 먹어. <laughs> 또 안 먹어요. 제발 당신 국물 좀 먹어. <laughs> 잘 안 먹어요. 이게 취향이 다르는 거예요. 먹는데도 취향이 다릅니다. 여러분은 건더기 팝니까? 국물 팝니까? 오늘 편갈래기 한번 할까요? <laughs> 여러분, 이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잖아요. 날마다 우리가 성경을 읽기도 하고 또 주일마다 말씀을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말씀을 먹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먹는다. 그런데 이 말씀을 먹는 데에도 각 사람의 취향이 다르다는 거예요. 취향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요, 그 하나님의 복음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서 영생의 복음을 붙드는 사람이 있어요. 영생의 복음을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똑같은 복음에서 어떤 사람은 땅의 복음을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땅의 복음. 땅에서 잘 되면 돼. 땅의 것을 취하는 땅의 복음을 붙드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영생의 복음, 영원한 복음, 영원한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취하려고 믿음을 통해서 나, 나가는 거예요. 이와 같이 똑같이 복음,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이와 같이 갈라진다라는 거예요. 취향에 따라서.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요한복음 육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예수님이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각 사람의 취향이 또 다른 것이 보이는 거예요. 주님이 볼 때. 주님의 목적은 분명한데 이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심지어는 며칠씩 굶어도 음? 괜찮다, 음? 내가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 하고 찾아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예수님을 찾아와요. 어떤 사람은 치유받기 위해서 찾아오고, 어떤 사람은 자기 가정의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찾아오고, 많은 다양한 이 목적이 있어요. 목표가 있어요. 그런데 딱 보니까 둘로 갈라지는 거예요. 둘로 딱. 예수님이 보니까 한 사람의 부류는 땅의 복음을 위해서, 땅에 취할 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한 사람의 부류는 영원한 복음을 붙들고 영원한 것을 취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땅의 복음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가운데. 그래서 어느 날은 예수님께서 안 되겠다 생각하신 거예요. 그래서 뒤로 딱 돌아보시면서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이 뭐냐? 나를 따르는 까닭이 뭐냐? 내가 요즘 들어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들판에서도 광야 같은 곳에서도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먹을 것을 먹으니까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것이냐? 어찌하여 땅의 복음을 가지고 나를 따라다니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마음은 천국 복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천국은 땅입니까? 하늘입니까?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까닭은 뭐냐면 예수님의 그 마음 중심에는 어떤 복음을 주기를 원하셨어요? 영원한 복음을 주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복음. 그래서 영원한 복음에 대해서 자꾸 말씀하시는데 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영원한 복음보다 당장 먹고 살 일, 당장 먹을 거, 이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타까워서 당장 문제 해결, 당장 먹을 것, 이것만을 위해서 너희가 나를 따라다니는구나. 응? 썩을 것을 위해서 나를 따라다니지 말고, 땅의 복음을 위해서 나를 따라다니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영원한 복음을 위해서 나를 따라다녀야 된다. 여러분, 변화되시기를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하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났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옆에 있던 제자들에게, 그 열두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 라고 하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베드로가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주여, 우리는 땅의 복음 때문에 주님을 따라다닌 거 아니고 영생의 말씀, 영원한 복음, 영원한 복음을 붙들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다닙니다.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그 많은 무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이 찾아다니지만, 그러나 땅의 복음을 추구하러 다니는 그 많은 무리들이 아니라 영원한 복음을 붙드는 제자들과 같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밀을 말씀합니다. 그래, 너희가 나를 따라다니지 않느냐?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나를 따라다니지 않느냐? 그렇지.
나를 위해서 집이나 전토도 포기하고 자녀나 형제나 자매도 다 포기하고 버리는 자, 내려놓는 자, 이 땅에서 여러 배를 받을 것이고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게 무슨 얘기냐면 땅의 복음을 내려놓고 집을 내려놓고 전토도 내려놓고 주여, 우리는 영원한 복음을 얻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것을 추구하기를 원합니다 하고 너희가 나를 따라다닌다면 영원한 복음을 대로 영원한 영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땅의 복음을 추구하는 사람 못지않게 내가 너를 풍성케 할 것이다. 할렐루야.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음? 집도 버리고 전토도 버렸어요, 주를 위해서. 그런데 놀랍게도 내가 그것을 취하려고 땅의 복음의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집을 취하려고 전토를 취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차라리 영원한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붙들고 달려가는 것이, 그래서 주님을 붙들기 위해서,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집도 버리고 전토도 버리면 하나님이 오히려 여러 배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원한 복음을 취하면 영원한 것을 얻을 뿐만 아니라 땅의 풍성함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변화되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비밀 가운데 들어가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심지어 영원한 복음도요, 그냥 영원한 복음이 아니에요. 영생을 얻으리라, 이 땅에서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그 영생이 보통 영생이 아니에요. 너희가 나를 따라다녔으니 나와 함께 보좌에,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게 되리라. 보좌에 앉게 되는 영생이라는 거예요. 아주 특별한 영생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생도 종류가 달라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보좌에 영원히 앉는 영생이지만 어떤 사람은 저 천국의 변두리에서 사는 영생이에요. 영생의 수준이 달라요. 여러분, 영원한 복음을 붙들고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영원한 복음을 붙들고 주님을 따라가면 주님께서 영생의 놀라운 축복, 할렐루야, 보좌에 앉는 영원한 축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현세에서도 여러 배를 주신다. 할렐루야. 코로나 불면증이라는 것이 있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코로나 불면증. 응? 코 고는 불면증이 아니에요. 코로나 불면증.
이 코로나 불면증은 뭐냐면 코로나 걸릴까봐 걱정돼서 밤새도록 잠 못 자는 거, 이게 아니고 코로나 때문에 생활이 힘든 거예요. 직장도 잃어버리고 가게도 점포도 문을 닫아야 되고, 그래서 당장 내일 뭐 먹고 살지 하고 걱정이 돼서 밤새 잠을 못 자고 생각하는 거예요. 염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코로나 불면증이랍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확장된대요. 확산이 되는데 그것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코로나 불면증에서 벗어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불면증 같은 거 걸릴 일이 없어요. 왜냐? 여러분, 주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저 하늘에 나는 새를 바라봐라. 음? 참새. 땅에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다 먹을 걸 주셔서 기르지 않느냐. 음? 저 들판의 백합화를 봐라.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 더 아름답지 않느냐. 하루 있다가 버려질 불 속에 들어갈 이 들판의 꽃들마저도 하나님께서 저렇게 입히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붙드시기를 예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삼십삼 절, 삼십삼 절 함께 읽고 나머지는 교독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땅의 복음을 붙들어요. 그래서 염려해, 염려해요. 근심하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음? 들의 꽃을 봐라, 하늘에 나는 새를 봐라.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신다. 음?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이거 염려할 것이 아니다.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나 염려하는 것이지 하늘 아버지를 둔 하나님의 자녀들 너희는 그렇게 염려할 일이 없다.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 말씀하십니다. 비밀을 말씀하셔요. 그 비밀이 뭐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이게 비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 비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은 뭡니까? 영원한 복음을 붙들어라. 영원한 것을 추구하라. 그리하면 땅의 것들은 덤으로 주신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바뀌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처음 신앙할 때 이 땅의 복음을 붙들었어요. 잘 안 되더라고 오히려 더. <laughs> 그 광야 생활했어요. 광야 생활, 광야 생활. 그런데 광야 생활하는데 먹을 것이 없잖아요. 직장 생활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그날 그날 필요한 것들은 공급하여 주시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굶어 죽었습니까? 하나도 안 굶어 죽었어요. 수백만 명의 그 사람들이요, 하나도 안 굶어 죽었어요. 옷이 헤어졌습니까? 하나도 헤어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거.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매일같이 돌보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땅의 것을 추구하지만 우리는 그걸 추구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답게 영원한 복음을 붙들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면, 할렐루야, 천국을, 그 나라를 추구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덤으로 필요한 것들 다 공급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생각을 땅의 복음에서 하늘의 복음, 영원한 복음으로 바꿨어요. 영원한 것들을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렇지. 주의 뜻이, 오늘 주의 뜻이 뭘까? 음? 나를 향하신 오늘 주님의 뜻이 뭘까? 음? 주님이 뭘 원하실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며 영원한 것들, 영원한 상급을 향해서 달려갈 때 하나님이 오히려 삶 속에 풍성함을 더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러한 풍성함이 있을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번영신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신학은 뭐냐면 예수 믿으면 땅에서 성공하고 형통한다라는 신학이에요. 그래서 초점이 어디가 있냐면 땅에서 성공하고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땅의 복음입니다. 땅의 복음. 근데 이게 오래가지 못해요. 왜냐? 영원한 복음을 추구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인데, 영원한 복음 대신에 땅의 복음을 붙들고 땅에 것에서 땅에 성공하기 위해서 애를 쓰니까 하나님께서요 오히려 필요한 것들을 다 빼앗으셔요. 거두셔. 왜냐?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래 못 가는 거예요, 이 번영신학은. 여러분 순서를 바꾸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영원한 복음을 붙들고 영원한 것들, 영생으로 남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추구하면 하나님께서 땅에 좋은 것들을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게 순서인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순서를 바꿉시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요, 땅에서 형통하고 성공하는 것, 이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달려갑니다. 그래서 성공하고 형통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둡니다. 내버려 둬요. 그래서 그걸 보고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상하다 생각해요. 아니, 저 사람은 하나님도 안 믿고 악하게 행동하고 속이고 막 그러는데 어떻게 저렇게 성공하지? 겉으로 보기에 성공한 것처럼 보여요. 잘 되고. 한번 주변을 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셔요. 아야, 저 사람들이 저렇게 악을 행하고 저렇게 형통하고 잘 되는데 이거 이상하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 생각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저 이상하네? 왜 그러지? 나는 날마다 어려움을 당하는데 저 세상에 악한 사람은 왜 이렇게 형통하고 잘 되나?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십니다. 깨닫게 하실 때 예배를 다 드리러 왔는데 하나님께서 예배 드리는 순간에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아하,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하, 저 사람들은 지금 형통하지만 그러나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멸망에 치닫게 하시는구나, 망하게 하시는구나, 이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형통하고 잘 되면 그냥 내버려둡니다. 그 한꺼번에 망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버려두지 않아요. 땅의 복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서 영원한 복음을 추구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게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잠깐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땅을, 땅의 것들을 추구하는 거, 때로는 건강도 잃어버리게 만들고, 때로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잃어버리게 만들고, 때로는 재물도 잃어버리게 만들고, 땅에 속한 것들을 자꾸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하, 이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이게 내가 취할 것이 아니구나, 이거를 깨닫게 하시는, 이것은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이구나, 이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다시 영원한 복음을 향하여서 마음을 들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기 전에 영원한 복음으로 돌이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전에 땅의 복음이 아니라 영원한 복음으로 돌이키시기를 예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영원한 것들을 추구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땅의 것들을 추구하고 계시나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시기를 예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어디 있습니까? 이름. 손가락 가르쳤는데. <laughs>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주소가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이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 집이 어디 있습니까? 목사님, 저 수송동인데요. 교회 가깝잖아요. 목사님, 저 군산이에요. 목사님, 익산입니다. 전주입니다. 광주예요. 아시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집이 어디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 안에 분명해지기를 바랍니다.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걸 자꾸 잊더라고요. 잊어버려요. 잊어버려요. 그래서 자기 집이 여기 땅에 있는 줄 알아요. 그래서 땅의 복음을 붙드는 거예요. 내 집이 여기 땅이야, 땅. 내 이름이 여기 있어, 땅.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여기 땅에만 있으면 큰일 날 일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할렐루야. 이것을 잃어버리면 땅의 복음에, 땅의 복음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것을 잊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잊고 살아갑니까? 목사님, 그 말 들으니까 내가 땅의 복음을 붙들고 있네? 여러분, 그렇게 깨달아지시는 분들은 빨리 돌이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이름은 하늘에 기록이 되어 있고 우리의 집은 하늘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재산도 하늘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이름이 천국에 있고, 할렐루야. 우리의 집이 천국에 있고, 할렐루야. 우리의 재산이 천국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과 여러분의 집과 여러분의 재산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절대 잊지 마셔야 됩니다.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자기 집이 이 땅에 있는 줄 알아요. 이 땅에. 천국에 있는 것을 생각 안 해요. 자기 재산이 이 땅에 있는 줄 알아요. 자기의 재산이, 진짜 재산이 천국에 있는 줄을 잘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는 돌이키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래서 위의 것을 생각하라. 영원한 복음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은 위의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영국에 제레미 테일러라고 하는 교수가 있습니다. 아주 신앙생활, 신앙생활 아주 잘하는 어, 그 덕망 있는 그런 교수였어요. 근데 이 교수님 어느 날 강의를 하고 있는데 한 학생이 장난스럽게 묻습니다. 교수님, 오늘 차업 붙이는 자가 갑작스럽게 와가지고 목사님, 이 교수님, 목사님이 아니에요. 교수님이에요. <laughs> 교수님 재산을 몽땅 차압을 붙이고 압류하면서 이 교수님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차압 붙여가지고 교수님은 그냥 알몸으로 알거지가 돼가지고 거리에서 나앉게 된다, 거리에 나앉게 된다면 그때도 교수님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황당한 질문이죠. <laughs> 여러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응? 만약에 차 붙이는 사람이 와가지고 여러분의 집에 차압을 붙였어. 응? 가지고 여러분의 재산을 몽땅 다 차압을 붙였어요. 그리고 알거지가 돼서 밖에 쫓겨나가서 길거리에 나눈다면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겠습니까? <laughs> 조용. 그죠? 여러분, 이 교수님이 단 일 초도 주저함이 없이 얘기를 합니다. 집을 다 차압붙이고 재산을 다 차압붙였다고? 모든 재산을 다 내가 잃어버렸다고? No. 여전히 내게는 태양이 있고 달이 있다네. 그리고 내가 숨 쉴 수 있는 공기가 있지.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내는 차 붙일 수 없고 나를 위로할 수 있는 친구도 차 붙일 수 없다네. 내 글을 쓸 수 있는 손도 차 붙일 수 없고 내 양심도 차 붙일 수 없다네. 무엇보다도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네. 그리고 나의 집은 천국에 있다네. 그러니 내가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가? 나는 아무것도 잃어버린 것이 없네. 모든 것 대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영원한 나의 집이 천국에 있으니 나는 잃어버린 것이 아무것도 없다네 라고 말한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할 수밖에 없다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어떤 복음을 붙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땅의 복음을 붙들고 있느냐 아니면 하늘의 복음을 붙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네가 만약에 땅의 복음을 붙들고 있다면 네가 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을 잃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나 네가 하늘의 복음, 영원한 복음을 붙들고 있다면 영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여러 배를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덤으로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복음을 붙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할렐루야. 이 땅에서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모든 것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영원한 복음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